이번 영상의 주제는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 브리핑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오전 장중 라이브 때 오신 분들은 오늘 또 수익률 파티를 여러분께 보여드렸다. 덱스터라든지 NP라든지 카카오게임즈라든지 위메이드라든지 위메이드 맥스라든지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을 장 초반에 찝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고, 오늘 또 슈팅이 나온 종목들이 많았죠. 그런 걸로 수익 내신 분들이 계시고 또 수익 내신 분들이 또 수익률 인증도 보내주셨는데, 수익률 인증은 어디에서 확인하실 수 있냐? 바로 실전투자연구원의 회원 수익 인증 코너에 가시면 이렇게 회원 수익 인증을 열심히 회원 수익 인증이 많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거, 여러분께서 이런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이런 거 해보시고 싶다 하시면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에 오시면 됩니다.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는 매일 오전 8시 50분부터 11시 사이에 방송되고 있고요. 오늘 카카오뱅크 여러분께 영상 찍어드리게 됐는데, 지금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으로 보면 하락 멈추고 돌려서 이평선 통과해서 딱 올라가는 요 자리에 있죠. 요런 자리에 기관 외국인 양매수가 들어오면 좋다라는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자, 최근 외국인이 열심히 사고 있고 기관도 열심히 사고 있는데 개인만 팔고 있죠. 요런 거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수급적으로. 거기다가 자, 장중 추정 보시면 오늘 외국인은 조금 팔았지만 또 기관이 오늘 연기금이 열심히 사고 투신도 좀 사면서 오늘 또 카카오뱅크 이렇게 지금 자리가 나쁘지 않다. 다만 이런 자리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21선이 깨지면 도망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21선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조금 더 홀딩하셔서 여러분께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물론 11월 25일 날 대한민국은 또 기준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죠. 기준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카카오뱅크도 기준금리 인상 수혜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일정 매매나 이렇게 재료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11월 25일 금리 인상 이슈 그거 터질 때까지 한번 소액으로 기다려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무리 저점이라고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비중을 세게 실었다가 혹시라도 꺾이면 또 손실이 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시려면 차라리 소액으로 단타로 이 종목 저 종목 이 종목 저 종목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것이 오히려 지금 장세는 낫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면 지금 지수가 앞으로 상승을 바라기에는 조금 애매한 자리라는 점이죠. 특히나 이렇게 이제 시총이 큰 종목들일수록 조심을 해야 됩니다. 대주주 양도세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는 기준금리 인상을 한다라고 하면 금리 인상 수혜주 말고 다른 종목들은 또 시중의 유동성 축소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그렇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접근하시고 또 매일 오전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에 오시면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 그때그때 여러분께 바로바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로 매일 조금씩이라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점 또한 여러분께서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매일 오전 황장군 장중 라이브에 오시면 좋겠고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연기금이 10만 주 대량 매수를 했고, 최근 보시면 기관이 4일 연속, 오늘까지 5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엊그제 11월 12일 같은 경우 요날 외국인이 대량 매수한 다음에 아직 외국인 대량 수급이 이탈한 흔적이 별로 없습니다. 외국인 대량 수급 이탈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는 지금 이 자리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다만 21선이 깨진다라고 하면 또 도망가셨다가 다음 타이밍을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정말 정말 황장군을 따라하면 수익이 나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뭐 한 가지만 보여드리고 마치려고 해요. 유튜브 주식 황장군 채널 보시면 어저께 제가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그리고 신원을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어제 장 끝나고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신원 이런 영상을 찍어드렸는데 오늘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하고 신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신원은 오늘 올랐죠. 네, 오늘 올랐습니다. 오늘 장중누적으로 오시면 또 막판에 보험과 뭐 기간이 조금 들어갔고 외국인은 매도를 했지만 신원 어제 영상 찍어드리고 오늘 급등했죠. 네, 오늘 이렇게 8%나 오르는 모습 보여줬다. 그러면 위메이드하고 위메이드 맥스 볼까요? 자, 위메이드 보시면 어제 장 끝나고 영상 찍어드렸는데 오늘 장 시초에만 사셨다고 하더라도 오늘 위메이드로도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 위메이드 맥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오늘 장중에 24%까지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어제 장 끝나고 영상을 찍어드렸기 때문에 오늘 아침 시초에 충분히 접근 가능한 자리였다라는 점. 그렇다라고 하면 정말로 수급이 들어오고 괜찮은 종목들을 매일 오전 장중 라이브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황장군 야간 라이브에 오시면 이렇게 수급을 잡는 법, 우리가 종목을 매매할 때 꼭 알아야 될 법칙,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을 설명해드리고 공부를 시켜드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혼자 하시기보다는 황장군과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해보시면 조금 더 나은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점, 이것 또한 말씀드리면서 이번 카카오뱅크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지금 이 자리 나쁘지 않은 자리다. 지금 기관 외국인 최근에 연속해서 매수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접근 가능하고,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여기 5일선에 딱 걸어둬 보세요. 신규 매수 한번 진입 한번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5일선에 걸어도 보시고 5일선에 걸렸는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손실이 난다. 그러면 또 바로 매도하고 다음 타이밍, 다음 기회 이런 것들을 노려보시는 게 좋겠고, 황장군 오전 장중 라이브에 오셔서 정말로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을 통해서 매일매일 단타로 끊어먹기 이런 걸 도전해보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